네, 안녕하세요. 김과장입니다. 오늘의 핫딜 차량으로 엑스 세븐 사십아이 msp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월 십육일 기준 일 등 딜러사가 지금 디 원 어, 딜러사입니다. 그 D로 시작하는 게 딜러사가 두 군데 있죠. 그 중에서 디 원 딜러사입니다. 지금 할인이 어, 천만 원이고, 중요한 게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보시면 이런 할인 금액만 딱 보시는데 이런 자세한 이런 설명 같은 걸 좀 보셔야 됩니다. 이게 어, 보통 그런 이제 그 채널들에서는 이런 자세한 설명 안 하고 할인만 그냥 어, 높게 얘기한 다음에 전화 오면 그 다음에 이런 상세한 설명을 하는데, 사실 이런 상, 상세한 설명이 좀 들어가 줘야 됩니다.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면 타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타사 할인을 제가 이렇게 같이 올려드렸는데 타사 할인이 지금 계속 변동폭이 좀 크기 때문에 어, 말씀드리지 않고 일 등 딜러사만 그냥 지금 천만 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재고가 어, 다른 데는 재고가 아예 없거나 아니면 할인이 천만 원 미만이거나 이런 상황이고, 현재 기준 조건으로 어, 가장 좋은 데가 할인이 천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어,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삼 시리즈도 지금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잖아요. 삼 시리즈가 굉장히 프로모션이 좋아서 어, 지금 재고가 엄청나게 엄청 빨리 빠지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올렸는데 저번 주랑 이번 주랑 재고량이 엄청나게 빠졌더라고요. 그러니까 주말 동안에 제가 봤을 때 판매가 엄청 된 것 같습니다. 아마 엑스 세븐도, 근데 엑스 세븐이랑 삼 시리즈랑은 아무래도 뭐 좀 이제 찾는 그 양 자체가 삼 시리즈가 훨씬 많기 때문에 엑스 세븐은 그 정도로 빠르게 어, 빠지진 않을 것 같지만, 어쨌든 어, 딜러사별로 고객님들도 알아보시고 가장 할인이 좋은 대로 그냥 한쪽으로 완전 몰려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할인이 좋은 일 등 딜러사의 재고가 엄청 빠르게 빠질 수 있다. 지금 보시는 이 재고들도 언제 어떻게 빠르, 빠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단 프로모션 변동폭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. 일단 이 등 딜러사 같은 경우에 할인 금액이 좀 차이가 나지만 거기서 언제 할인을 또 올릴지 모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안 하는 것이고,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인기 색상의 재고들이 어 이제 우선적으로 이제 빠지기 때문에 만약에 할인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그때 내가 살려고 하는데 내가 원하는 색상이 없으면 말짱 꽝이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 할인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어 재고가 있는 쪽으로 그냥 바로 진행하시는 게 좋고, 할인이 솔직히 올라봐야 이 엑스 세븐 같은 경우 뭐 그래도 신차 가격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겠지만 지금 이미 어 일 등 딜러사에서 천만 원까지 올라왔으면 여기서 뭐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이렇게 올라가진 않을 거거든요. 이 등 딜러사에서 뭐 할인을 만약 백만 원, 이백만 원 더 올린다고 해도 천에서 뭐 한 천백 정도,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죠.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내가 재고가 없-, 없으면 백만 원 때문에 내가 재고 없는 쪽으로 재고가 없어서 출, 어, 출고를 못 한다면 또 다음 달로 이렇게 넘어가 버리고 되고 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지금 정도의 상황이면 어 이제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엑스 세븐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딜러사 말고는 어 재고가 없는 데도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조금 감안해서 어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오늘자 재고 리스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자 재고 리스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문의를 주시면 어, 저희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십 아이가 이제 대부분이고, 뭐 보시는 것처럼 어, 육, 아, 그 육 인승과 칠 인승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, 인기 있는 색상들도 지금 웬만큼 거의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고, 이게 또 언제 다 빠질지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프로모션이 나오고 이쪽 딜러사로 지금 좀 많이 어, 당연히 이제 저한테 문의 오시면 당연히 이 딜러사로 문의 어, 연결해 드리는 거고, 근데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뭐 자기네들이 조금 더 유리한 부분이 있으면 그런 데로 연결을 해드릴지 모르겠지만, 어쨌든 지금 할인이 어, 일 등 딜러사는 어, 여기가 일 등이다. 지금 십육 일 기준이고 이 뒤에 조금 바뀔 수는 있습니다. 바뀔 수는 있지만 거기에 이제 재고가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, 그러니까 요즘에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막 영상에서 할인을 이빠이 올려놓고 전화해보면 막상 재고가 없고, 그러면서 아, 지금 여기 말고 바로 출고 가능한 데는 여기가 할인이 좋습니다, 이런 식으로 두 번째로 막 이렇게 유도하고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대체적으로 지금 비엠더블유가 엑스 세븐하고 육 시리즈하고 삼 시리즈는 어, 굉장히 프로모션이 좋고 재고도 꽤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네, 이거 외에 저희는 뭐 다른 딜러사 재고들도 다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. 네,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